전종서와 빌리를 위해서 훈련사 모드가 된 강형욱은 빌리에 맞는 맞춤 솔루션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었어요. 강형욱에 따르면 강형욱의 솔루션은 나는 너희 감정에 동요되지 않을 거야 라는 뜻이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솔루션을 하기 위해서 스튜디오 밖으로 나가보았는데요. 스튜디오 밖으로 나가자마자 짖는 빌리. 그런 불안해하는 빌리를 바라보며 전종서는 안절부절했는데요. 강형욱은 일부러 뒷다리가 들릴 정도로 잡아서 들었다가 놓은 거라는 설명을 해주며 밖으로 완전 나가보았습니다. 잠깐 밖에 있으니 빌리는 두리번거리며 주변을 경계했는데요. 그런 빌리를 위해 강형욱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허공에다가 인사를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강아지가 보호자가 편한지 불편한지 다 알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강형욱은 전종서를 잠깐 있어보라고 한 후 산책 빌런 빌리와 길을 걸어보았는데요. 놀랍게도 세상 얌전하게 산책을 하였죠. 전종서는 놀라면서 왜 안 짖지? 하며 많이 궁금해했어요. 강형욱은 짖을 거라고 약속했잖아요 라고 말하면서도 정말 빌리가 짖지 않는 모습을 실제로 보여주었는데요. 빌리는 앞으로 산책할 때 짖지 않겠네요. 이렇게 솔루션 완료가 되었죠. 전종서는 빌리의 이런 모습을 직접 보며 빌리가 진짜 오늘 이상하다고 했는데요. 왜냐하면 빌리는 성격의 십분의 일도 오늘 안 보여줬기 때문이라고 해요. 강형욱이 원래는 더 그러냐고 물어보기까지 했네요. 아무것도 모르는 표정을 짓는 빌리. 강형욱은 사실 빌리가 짖을 수도 있겠다고 느껴지긴 했다고 해요. 그런데 한숨 쉬는 것을 강조해주면서 빌리가 살짝 짖으려고 할 때 하복부 쪽을 손으로 잡으면 빌리는 어 마음대로 못 짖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렇기에 강형욱은 자신있게 말해주네요. 몇 가지만 조율해주면 빌리가 산책을 할 때도 짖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전종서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다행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렇지만 강형욱은 전종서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그랬는지 지금처럼 키워도 괜찮다고 친절하게 말해주었네요. 보호자 근황 토크도 했는데요. 전종서는 촬영을 계속하고 있고 강아지들이랑 잘 지내고 있다고 하네요. 넷플릭스에서 발레리나가 공개된다고 알려주며 그 내용을 알려주었네요. 그리고 강형욱 개스트쇼 시그니처 애정 테스트를 세 마리 모두 해보았는데요. 빌리 먼저 해보았고요. 빌보르기니 빌리. 빌리의 선택은 전종서 앞에서 급 드리프트를 하며 강형욱을 선택했네요. 강형욱이 이겼고요. 그 다음으로는 유키 차례. 유키는 전종서한테 갔네요. 이렇게 전종서와 강형욱이 일 대 일이 되었는데요. 마지막 아이 차례. 아이는 빠르게 전종서한테 다가갔네요. 이렇게 이 대 일로 전종서의 승리로 잘 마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하나도 놓치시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보호자와 반려견이 함께 사는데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Dog Living Together Support Union 도그유.